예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체 아저씨입니다. 자, 한미약품 한번 봅시다. 이거 사세요. 어, 사면 될 것 같아. 오늘 뭐 종가까지 보긴 해야 되는데 뭐 애지간하면 내가 말했죠. 양봉 뜨고 음봉 뜨고 양봉 뜨는 요러한 극단적인 자리는요, 주가에서 지지 저항대를 만들고요. 요, 요 라인 지키고 있잖아. 그러면 아마 이제 뭐 종가까지 보긴 해야 되겠지만은 아마 이 라인을 지켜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할 만하다고. 그러니까 어제도 그랬잖아. 이거를 차고 어제 영상 찍을 때 차고 나서 아예 아싸리 떨어져 주면은 요거 저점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 나서 지탱해주면 들어가면 좋겠다 했는데 저점 확인을 확실하게 해줬잖아. 그러니까 이런 데는요 못 먹어도 고 자리예요. 왜냐하면은 이거 제대로 타면은 쓰리고 포고 파이브고 가는 판이기 때문에 일단 고를 지르고 보는 자리가 요런 자리예요. 이게 어떤 자리에서 또 나왔냐 하면요, 알테오젠 또 요런 자리에서 솔직히 나왔거든요. 알테오젠 또 보시면은 요, 요 자리가 딱 그런 자리예요. 근데 사실 여기에서 한번 빠졌지만 금방 회복하면서 이 위쪽에서 놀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못 먹어도 고 자리긴 한데 살짝 처질 수는 있어. 근데 결국 이 자리가 확고하면요 금방 탄성력으로 회복을 한다니까. 그러면서 다시 고점을 친다니까. 이런 것들 생각하면 한미약품 뭐 떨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은 뭐 그렇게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못 먹어도 고 자리니까 매수하시면 됩니다. 늘 이야기하지만은 나 솔직하게 이야기할게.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형님들. 아마 형님들이 더 잘 알 거야. 왜냐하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식을 찐득하게 하잖아요. 어 최근에 뭐 알테오젠 산 것도 내 평균 단가가 사만 육천 원인 것도 그렇고요. 여기에다가 지금 에이치엘비도 사실 내가 평단을 오만 사천 원에서 시작해가지고 사만 칠천 원까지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보고 있고요. 그러니까 내가 큰 전망 자체를 보면서 평단을 맞춰가면서 가면 애지간하면 다 회복을 하면서 올라가요. 죽은 주식들도. 뭐 여기에다가 셀트리온 같은 것들은 애시 당초에 시월 달에 샀어요. 시월 달에. 어, 셀트리온은 시월 달에 샀어. 시월 달에 사서 얘도 보시면은 평생을 거의 뭐 뭐라고 해야 되지? 십팔만 원, 십팔만 오천 원을 못 넘어주던 애인데 십칠만 원에서 들어갔어요. 막말로 십칠만 원에서 들어가면 수익도 얼마 못 볼 것 같은데. 그러고 나서 이게 이, 이렇게 갔거든요. 지금 삼십 퍼센트 수익이야. 내가 죽은 것도 야 이거 숨소리 들린다 하면은 그냥 꼬라 박는, 박아서 수익을 항상 보는 편이거든요. 한 개 더 보여줄까요? 휴림 로봇도 그래. 휴림 로봇도 아마 보시면은 형님들 깜짝 놀랄걸요. 이거 유월 달에서부터 샀어요. 여기서부터. 아, 여기서부터구나. 여기서부터 사서 이게 오십 퍼센트까지 사자 말자 올라갔거든요. 근데 안 팔고 냅두니까 또 이만큼 떨어진 거야. 많은 애들이 그래. 야, 이거 이거 다시 올라가려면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야 되는데 네가 이게 될 것 같냐고. 지랄하지 말라고 그랬어. 내가 올라간다니까. 진짜 이렇게 올라갔어요. 그리고 또 이만큼 꼬꾸라졌잖아. 여기서도 욕을 진짜 많이 했어. 유튜브 접으라고. 근데 이렇게 올라갔잖아. 나 이거 맨날 이거 만 오천 원 올라간다 그러거든. 올라갈 것 같지 않으세요? 한미약품도 비슷해요. 어, 그리고 한미약품 지금 시가총액이 예, 오조 오천억 원. 이게 말이 됩니까? 육조가 안 돼요. 자, 막말로 자, 오늘 좀 요 최근에 많이 빠진 이거 펩트론이요. 펩트론이 시가총액이 지금 한미약품보다 높아요. 삼천당 제약이요. 오늘 좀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요. 예, 한미약품보다 시가총액이 높아요. 예. 여기에다가 뭐 지금 말도 안 되죠. 에이비엘 바이오 최근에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얘는 한미약품보다 시가총액이 두 배로 높아요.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제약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미약품 시가총액이 오조 오천억? 육조가 안 된다. 말이 안 되는 거야. 최소 씨 삼사십조가 아니라 백조는 돼야지. 그렇다고 이게 스무 배씩 올라가기에는 조금 빡세겠죠. 주가라는 게 이천 퍼센트가 올라가는 게 주식시장에서. 하지만은 그만큼 올라가도 얘는 시총이 싸다라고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. 내 입에서 그 말이 나오는 거야. 이런 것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나 이런 거 안 틀려요, 형님들. 어, 걱정하지 마. 나 주식 잘하잖아요. 내 개인 매매 하는 거는요, 솔직히 형님들께도 공유를 해드리고 형님들도 따라 하시다 보면 아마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. 그냥 이거야 뭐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내 개인 매매 하는 거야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형님들도 그냥 따라 하시면 돼. 따라해. 대신에 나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이걸로 그냥 유튜브 수익 좀 내는 것도 있는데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영상이 여기저기 퍼질 거예요. 그러면서 한미약품 지금 이렇게 떨어진 것들, 이 좋은 주식들, 이거 올라가는 것들, 이거 못 보는 것들, 이런 것들 어 지금 좀 들고 가셔야 돼. 이거 그냥 어 들고 가는 사람들이 좀 많도록 해주세요. 이런 거 개미털기에 당하시면 안 돼요. 개인 매매 하는 것들 막 씨부랄 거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게요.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대신에 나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. 그냥 유튜브 수익 좀 내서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요. 고아원의 애기들이나 돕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해주세요. 한미약품 이거 누가 봐도 개미 털기고요. 시가총액 너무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나 이런 거 안 틀려. 그냥 멘탈 잡고 알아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아, 진짜로 나 이런 거 안 틀려. 멘탈만 잡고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따라 하다 보면요, 한미약품도 에이 뭐 결국 올라가네 이 소리 입에서 나올 겁니다. 아, 나 진짜 이런 거 안 틀려요. 멘탈 잡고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아, 진짜로 쫄지 마. 어.